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10월 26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세리토스 교회를 섬기는 김희상입니다. 이제 기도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당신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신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기 위하여 이 시간 주님 앞에 설 수 있고 무릎 꿇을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말씀을 펴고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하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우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주의 백성들, 그 탄원하는 그 모든 소원에 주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정말 만족함을 얻는 하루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 연약한 부위에 주의 권능의 손길로 함께 하셔서 치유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로운 힘으로 이 하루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심령의 깨우침을 허락하시며 의지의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요일 오늘은 야이로의 딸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번 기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배우는 사실은 부활은 구원의 최종적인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우리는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받은 이 구원과 죽음 이후에 다시 부활할 것을 시간적으로 떼어놓은 까닭에 부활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만을 가지고 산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부활을 너무나 확실한 구원의 열매로 이해하게 된 것은 어떤 면에서 매우 새롭다고 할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의 죽음과 부활 전에 있었던 다른 부활들은 특정 인종이나 사회 계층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과 같은 맥락에서 보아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가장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한편 사르밧 과부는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수넴 여인은 그녀가 살던 지역에서 널리 알려진 부유한 인물이었습니다. 나인성 과부는 그녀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곤 아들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야이로는 가버나움의 회당장이었습니다. 인종적인, 경제적인, 문화적인 배경이나 혹은 사회적인 계층에 상관이 없이 이들 모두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능력으로 인해 축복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복음은 세상 살아가는 모든 민족과 방언과 종족과 백성에게 꼭 전해져야 할 기별입니다. 마찬가지로 부활도 죽음의 그늘 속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주어져야 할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이것에 대한 확신을 분명히 가져야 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우리가 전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반드시 이것을 가르치고 그 확신을 갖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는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 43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첫 번째 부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것은 두 번째 부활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거라사의 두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후에 배를 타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십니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야이로에게는 12살 난 딸이 있었는데 죽을 병에 걸려서 거의 이제 임종을 앞둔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야이로는 예수님께 자기 집에 오셔서 죽어가는 딸 위에 그분의 치유하시는 손을 얹고 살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요청에 따라서 그의 집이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십니다. 마가는 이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그의 집에 가는 길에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가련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12살 된 어린 소녀, 그리고 12년간이나 불치병으로 고통당하는 한 여인의 상황이 지금 대조되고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은 지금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긴급한 상황이었고, 이 여인은 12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만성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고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이적을 행하신다고 하는 소문이 주변에 많이 퍼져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거리에 몰려들었습니다. 야이로의 집까지 가는 것이 얼마나 먼 거리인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야이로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면 한 걸음이라도 재촉해야 할 그런 상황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날 응급 상황에서 긴급 구호를 할 때 의료진들은 환자를 보살피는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예 가망성이 없는 사람은 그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립니다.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하면 살 사람은 우선적으로 취급합니다. 오늘날의 의료진 같으면 지금 같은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긴급한 환자를 놔두고 지금 만성병에 고통당하는 그 여인을 만난 일은 경우에 맞지 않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12살 난 그 소녀가 죽기 전에 가셔서 치유하시는 것이 맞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혈루증 앓던 여인을 우선시하십니다. 많은 군중에 둘러싸여서 걷는 속도가 느린 상황에서도 주님은 서두르지도 않으십니다.
주님은 그 여인이 수치를 당할까봐 몰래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사실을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병이 나았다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마가는 그 여인의 병이 어떻게 낫게 되었는지, 그녀의 마음이 어떤 상태에서 그렇게 행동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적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마가는 기록하고 있죠. 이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 사실은 그녀가 예수님의 걸음을 멈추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시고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진상을 밝히려고 했을 때 더 이상 자신을 숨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여인이 스스로 왜 그렇게 했는지 모든 상황을 고백하는 그 이야기 가운데 그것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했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 34절입니다. 지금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는 그 상황만 아니라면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야이로의 입장에서 보자면 정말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순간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나음을 선고하시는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야이로의 집에서 슬픈 소식이 전해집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소식입니다. 우리 같으면 주님, 왜 이렇게 지체하십니까? 왜 빨리 안 가세요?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는 정말 슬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것을 보신 주님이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지만 사실상 그 순간 야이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정말 하나님의 개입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뿐입니다. 주님이 지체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바라는 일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안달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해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이해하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구원에 관한 한 그 모든 일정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예언이 다니엘에 나오는 70일회와 2300주야의 예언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서를 통해서 세상의 역사와 구속의 역사를 미리 알려주셨을 때 구원의 시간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문제라고 하는 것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게 재림교회가 분명하게 깨우쳐야 할 내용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재림교회 안에서 오늘날 마치 예수님의 재림을 초단위로 카운트다운 하듯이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은 좀 의아스럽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시간을 카운트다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을 재림을 고대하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일이라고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자 그곳에는 초상집 분위기에 곡하는 소리로 시끄러웠습니다. 주님께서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마가복음 5장 39절이죠. 여러분들, 그 집안에 있는 기다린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을 때 비웃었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고 하는 것을 그들이 분명히 확인했고 또 예수님이 잔다고 하는 말이 도대체 당치도 않는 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죽었는데 잔다니 도대체 저 사람 뭐라는 거냐? 오려면 좀 일찍이나 와서 뭐든지 했어야지. 애 죽은 다음에 다 늦게 와가지고는 뭔 할 말이 있느냐는 그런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주님이 왜 지체하셨는지, 그리고 아이가 죽었어도, 그리고 아이가 죽었더라도 생명의 시여자께서 아이를 살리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아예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소녀를 깨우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침대 곁에 가까이 가셔서 당신의 손으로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그 소녀의 집에서 흔히 쓰는 말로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의식이 없는 몸에 즉시 가느다란 움직임이 지나갔다. 생명의 맥박은 다시 뛰기 시작했다. 입술은 미소와 함께 열렸다. 소녀는 마치 잠에서 깬 것처럼 눈을 크게 뜨고 자기 곁에 있는 사람들을 이상하다는 듯이 쳐다보았다. 소녀는 일어났다. 시대소망 343쪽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죽음도 극복하는 이 부활이 가능한 것입니다. 죽음을 잠으로 표현하는 위로가 넘치는 이 은유의 표현은 예수님이 즐겨 사용하시던 표현입니다. 죽음은 잠입니다. 반드시 깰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위대한 생명의 시여자만이 깨울 수 있는 잠이죠. 오직 그분만이 무덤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야이로의 딸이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은 크게 놀라고 놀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헬라어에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최상급의 표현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같은 단어를 두 번 반복하면 강조하는 것인데 여기에 앞에다가 크게라고 하는 부사를 덧붙여 놓았습니다.
그 집안 사람들은 몇 개월 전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다는 이야기를 소문으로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여태껏 그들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최종적이고 절대적일 뿐 아니라 결코 불가역적인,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자신들의 두 눈으로 이런 기적을 목격하고 나서 이들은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고 죽음에 대해서 이전과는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야말로 놀랍고 놀랍고 삶을 변화시키는 경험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확신하는 만큼 우리의 부활도 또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의 부활도 그렇게 확실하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살리신 사람들에 관한 기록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실제적인 부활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이 하루의 삶을 더 소망에 찬 활기 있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에게 분명한 구원이 있고 부활이 약속되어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우치고 마음 가운데 주님을 담대히 섬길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지혜롭게 하셔서 우리의 삶과 죽음의 이 위태로운 이 경계에 놓여 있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장하시는 영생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주님 앞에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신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